또 빠질 수 없는 게 또 호피다. 호피도 이제 언니들 가라가 또 중요합니다. 자, 지지미 소재 언니들 일반 옷 아닙니다. 자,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요런 옷 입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가 못 사신 언니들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제작을 했고, 그리고 특히 우리 특히 키 작은 언니들 이제는 기장 안 줄이셔도 됩니다. 옷이 되게 해껍고 놀러 갈 때뿐만 아니라 제가 그랬잖아요. 여행 갈 때 그냥 우리 동창회 갈 때도 좀 좋고 세련된 옷 나는 입고 싶어. 자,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제작된 옷이니 만큼 자, 이렇게 편안하게 시원하게. 그리고 제가 그랬잖아. 땀이 많이 나는 언니들 특히 지지미 소재를 입어보세요. 근데 일반 지지미하고 맞춤복이 들어가는 지지미 틀립니다. 왜? 통풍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옷이랑 비교를 절대로 하지 마 언니들. 자, 그래서 요렇게 뒷모습도 이렇게 귀엽게 돼 있고, 자, 그래서 요렇게 조끼하고 지금 후드예요 언니. 그래서 이렇게 잠그셔도 되고 안에 나시하고 이렇게 같이 오픈해가 입으셔도 되고, 자, 그래서 이렇게 후드하고 바지하고 세트인데 우리 언니들 또 8월달에 놀러 가시잖아, 여행 가시잖아요. 제가 또 이벤트 안 열어주면 안 되죠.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제작을 했으니까. 자, 8899까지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우리 시원한 소재, 자, 귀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김이 없어요 언니들 아시겠지만 쉬고 빨고 해도 구김이 없고 막 옷 다려야 되고, 그래서 비싼 옷이 차이가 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싼 옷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아무리 안 구겨진데도 구겨져, 구겨져. 소재 자체도. 그리고 입었을 때 통풍성이 몇 배로 시원합니다. 입자마자 어떻다고요? 아, 돈 좀 줬겠네. 우리 지나가면 바로 표시나죠. 그런 옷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어떻다고요? 우리 구독자 언니들만 입으시라고. 그러니까 백화점에서 이런 아이템 봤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언니들 그렇다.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또 저희가 준비를 했잖아. 자, 여행룩뿐만 아니라 갖고 있으면 입어지는 그런 아이템. 자, 지지미 소재라서 선물용으로도 괜찮습니다. 특히 남자분들이 이렇게 어머니 사드린다고 선물을 하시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또 준비를 했죠. 주말 이벤트. 주말까지만. 자켓하고 밑에 바지하고 세트입니다. 세트인데 이 가격에 맞습니다. 맞고요. 저희니까 가능하다. 자, 우리 언니들 사이즈 5부터 77, 88, 99까지 저희가 제작을 했으니까 한정 수량 놓치면 언니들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자, 문자 보이시죠? 자, 그래서 나는 좋은 옷 세련되게 좀 시원한 소재예요. 남들하고 다르게 입고 싶어. 이런 언니들만 문자 주시고, 지고 싶어, 젊어지고 싶어. 자, 문자 아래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혜택 크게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행 갈라는데 막상 농장에 옷은 많은데 입고 나갈 옷이 없죠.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이에요 언니들. 그냥 어정쩡하다고 가격 싸다고 막 사다 보면 언니들 입고 나갈 옷이 없다니까 언니들. 하지만 어떻다고요 언니들. 근데 우리 나갈 옷이 되게끔 저희가 코디를 해드리잖아 언니들을 위해서. 자, 그래서 오늘 언니들 백화점 갔더만 엄마야 가격대가 만만치가 않죠 언니들. 몇십만 원씩 하죠. 마음에 들면 언니들 그래도 3, 40만원, 뭐 50만원은 기본입니다 언니들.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 입고 싶었는데 못 입었던 옷 지지미 원단으로 저희가 언니들 위해서 제작을 했고요. 자, 요 아이는 언니들 제가 그랬잖아. 입고 나갈 옷이 있네로 제가 코디를 해드린다고 농장에 그렇게 바꿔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한 채만 입는 옷 언니 이제 그만 입으시고 좀 좋고 세련된 옷 언니들 저희가 언니들을 위해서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그런 옷을 갖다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소재가 뭐냐면 지지미래도 언니들 제작 옷에 들어가는 원단이 틀려요. 그래서 일반 시중에 파는 옷은 언니들 한 채밖에 두 채밖에 못 입지만 요런 옷은 언니 보관만 잘 하시면 몇 년씩 입어집니다. 씻고 빨고 세탁까지 좋잖아. 그리고 통풍이 잘 돼요. 자, 옷은 우리 중년 여성 이후에 변화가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고급스러우면서 나의 체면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옷을 원하셨잖아요. 맞죠 언니들? 자, 그래서 여행룩, 모임룩, 두루두루 데일리룩까지 다 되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탁까지 좋으니까 언니들. 자, 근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바지 자체도 언니들 요렇게 제가 좋은 바지는 어떻다고 텐션이 돌아옵니다. 싼 바지는 어때요? 허블레 허블레 가지고 몇 번 빨았더만 엄마야 못 입겠다. 밖에 또 입고 나갈랬더만 또 사야 된다. 또 사야 돼 언니들. 내가 그 마음을 알거든요 언니들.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 시원한 소재, 나는 땀을 많이 흘린다 이런 언니들 정말 필히 이번 연도부터 한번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언니들 백화점 가시면 이 가격에 못 사잖아요 언니들. 가격대가 어떻다고요? 뭐 몇십만 원씩 하니까 또 제작자 언니들만 입으시라고 저희가 제작을 마지막 시즌에 만들어 버렸습니다 언니들. 자, 그리고 바지로 해가지고 지지미래가 막 달라붙지가 언니들 그거 아십니까? 싼 바지 같은 경우 우리가 입잖아요 언니들. 3만원짜리 4만원짜리 땀이 차이면 엉덩이에 달라붙어가지고 뒤에서 국물 흐르듯이 주르르 흘러내려요. 그래서 나는 엉덩이에 조금 땀이 많아. 특히 이런 언니들은 제발 제발 언니들 제가 추천드리는 아이템으로 한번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어떻다고요? 우리 구독자 언니들만 입으시라고 만든 아이템이니만큼 한번 꼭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주말 이벤트까지 할 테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비싸고 퀄리티 좋은 백화점 옷 입어보세요. 네, 밴딩으로 밴딩 어머 66이니 71이니 언니 계산하지 마요. 계산하지 마요. 좋은 옷은 이렇게 텐션이 돌아옵니다. 제가 5잖아요. 26이잖아요. 어떻다고요 언니들? 34까지 충분히 됩니다. 입어보시면 아십니다. 그래서 비싼 옷은 그만큼 가치가 있고 옆에서 자꾸만 좋은 옷 입었네, 고급스럽네 언니들. 자꾸 옆에서 자꾸 눈을 갖다 이렇게 봐요 언니. 제가 장난컨대 이 옷 입고 제가 추천드리는 지금 제작 옷 입고 옆에서 안 보면 이상다 언니들. 진짜로 10번 이상은 언니가 그 체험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언니들. 그거 언니들 입고 싶었죠?
입고 싶었죠. 그런데 99 사이즈가 잘 없잖아 언니들. 자, 어떻다고요 언니들? 8899 됩니다 언니들. 자, 66에서 77 같이 입고요 언니들. 8899 같이 입고. 자, 바지는 어차피 언니 고무 밴딩이라서 34까지 예쁘게 뒤에도 언니들 셔링이 잡히잖아. 자, 엉덩이 요게 디테일입니다 언니. 뭐라고요 언니들? 이런 게 디테일이라고요. 바지가 언니들 요 바지 사잖아요. 그럼 위에 요 블라우스입니다 언니들. 자, 결혼식 때에 우리 아무 옷 안 입잖아요. 결혼식 때 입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옷은 결혼식 모임룩, 여행룩, 동창회 모임까지 다 된다는 거 언니들. 너무 좋잖아요 언니들. 그러니까 자꾸 얇은 거 사지 말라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블라우스하고 같이 입으셔도 되고, 요 아이도 언니들 뱃살이 많고 우리 블라우스 잘못 사면 막 이렇게 감기잖아. 싼 블라우스는 좀 그래요. 근데 하지만 우리 백화점 옷이나 우리 브랜드 같은 경우는 가격대는 있는데 어때요? 자꾸 입어지잖아. 외출할 때에 맞다. 그 블라우스 입으면 되겠네. 돈 가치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 언니들 부담스럽잖아. 저희가 만들잖아요 언니들. 걱정을 말아요 언니들. 자, 99 사이즈도 언니들 걱정을 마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가오리 핏으로 우리 나그랑으로 돼 있어요. 제가 조금 이따 입어볼게요. 진짜로 언니 한번 코디 입으면 알아요. 이제 싼 옷을 못 입어. 막 이런 얇은 옷 입잖아요 언니들. 그런 옷 못 입는다니까. 그러니까 내 말이 자꾸 입어지거든요. 자, 그래서 요렇게 요 조끼 있죠 언니. 요 아이는 지금 원단이 끝나가지고 요것도 일반 조끼 아닙니다 언니들. 보통 보면 시장에 막 일반 조끼 있잖아요. 그런 거는 제가 추천을 안 드려요. 나는 우리 언니들이 구독자 언니들이 다른 사람하고 틀렸으면 좋겠어. 예쁘게 억수로 코디도 잘 되게. 제가 코디해주는 방식 있잖아요. 고급스럽게 엄마야 너 진짜 니 세련돼 보인다. 돈 좀 주겠네 이러면서 알겠죠 언니들. 나는 그렇게 입었으면 좋겠어. 우리 구독자 언니들만. 자, 그래서 요 아이도 일반 망사 아니고 이제 제작 옷입니다. 보통 요런 아이템도 조끼 하나에 언니들 가격대 아시죠? 15만원씩 이래요 언니들. 15만원 18만원이 기본입니다. 왜? 망사 자체가 틀리거든 언니들. 입으면 이렇게 몇 번 입고 막 흐적흐적거리는 거 그런 거는 또 사고 또 사고 몇 년 네, 계속 사야 됩니다. 습관 넘고. 자, 근데 요런 아이템은 외출복이 되네 언니들. 그냥 입어도 되네 언니들. 원피스 갖고 계신 원피스 위에도 입어도 되네요 언니들. 내가 말했잖아. 두루두루 이런 옷을 갖다 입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 아이 제가 코디를 해가지고 한번 또 보여드려 볼게요. 희한하죠 언니들. 그러니까 제가 요런 옷은 언니들 막 이리저리 요리저리 잘 입어져. 우리 후드 조끼 갖고 계시는 언니들 계시죠? 또 거기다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린다 언니들. 자, 요 아이는 언니들 우리 갖고 계시는 언니들 있잖아요. 요 지금 지지미 소재로 제작돼서 디자인이 거의 흡사하죠. 왜? 이번 연도 유행이니까. 그리고 패션쇼에서 나왔으니까. 자, 우리 언니들 체형 커버는 물론 요렇게 입어도 괜찮다 언니들. 자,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일단 몸에 달라붙으면 안 돼. 그래서 옷은 좋은 옷은 잘 마음껏 꺼내가 입어진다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사이즈 언니 나그랑이래가 언니들 사이즈 보이시죠? 제가 5거든요. 5에서 99까지 충분히 됩니다. 끝까지 이렇게 편안하게 많아요 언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88, 99가 예쁜 게 없잖아. 돈 들고 가도 언니들 어떻대요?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자, 근데 또 어떻다고 언니들, 또 디자인이 너무 할머니 것 같아. 제가 또 센스가 있잖아요, 언니들. 맞죠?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어려 보이게 입었을 때 기티가 나게끔. 자, 코디는 또 제가 잘합니다, 언니들. 자, 요렇게 한번 입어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밑에도 너무 펑퍼짐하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받쳐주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짧아 보이지가 않아. 언니들 편안하게 시크하게 좀 고급스럽게 입어봐요. 이번 연도부터는 언니들 백화점 언니들 홍콩 제가 그랬잖아요. 일본 매장 안 가셔도 됩니다. 저희 제품 받아보시고 한번 해외 나가시면 비교해 보셔도 됩니다. 얼마큼 가격 차이가 나는지 저희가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게요, 언니들. 자, 그리고 티하고도 좀 한번 입어볼게요. 시원해야지 시원하다 느낌 되고 좀 고급스럽게 입는 세트가 언니들 입어야지 언니 세련돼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언니들에게 이벤트를 크게 해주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하나만 입는 거라 이렇게 세트로 입는 거라 느낌이 완전 틀리거든요, 언니들. 그리고 옷 받쳐 입기가 너무 좋잖아, 언니들. 입고 나갈 때에 막 신경 안 써도 되잖아, 언니들. 그래서 저희가 언니들에게 주말 이벤트까지 드리면서 또 할인 혜택 억수로 크게 드립니다. 엄청 크죠? 무료 배송까지 받아보시면 아시고 언니들 비교하시면 아십니다. 백화점하고. 자, 그래서 일반 디자인 아니고 아무나 입고 다니는 디자인 아니고, 자, 같은 조끼라도 언니들 요런 아이템 제가 아까 그랬잖아. 막 십몇만 원씩 한다고. 일반 조끼 그 시장 그런 조끼하고 틀립니다, 언니들. 자, 그래서 외출복이 되네. 나는 좀 고급스럽게 세련되게 입고 싶다 이러면 언니들 바로 연락 주셔야 되겠죠. 이제 한정 수량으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 대량으로 제작하는 옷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 이제 돈을 합리적으로 아끼면서 몇십만 원 아끼면서 연락 주시면서 문자 아래 링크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뒷모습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